Like a dynamite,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. I need you to listen, I need you to hear, and don't show any fear.
네, 여보세요? 예, 임 대표입니다.
네네. 네네.
네, 네. 어떤 일 때문에 그 문자 봤어요. 그게 뭐예요?
그게 이천십오 년식 벤츠인데,
예, 씨엘 육십삼 에이엠지더라고요.
네.
네.
그게 팔천 킬로미터라고 시승차래요.
팔천 킬로미터 시승차요?
네.
네네네.
근데 사백팔십에 나왔는데, <laughs>
아, 그래요? 네. 그럼 빨리 가서 주- 구매하시면 되잖아요.
이게, 그렇죠.
네, 빨리 가서 구매하세요. 선생님, 구매하시면 저 한번 태워주세요, 나중에.
아니, 이게 그 허위 매물 같은데,
예. 선생님, 저랑 통화하지 않았어요? 예전에?
예전에 통화했었지. 저희 누나가 거기 가서 아반떼 한번 샀어요.
예.
몇 달, 몇 달 됐나?
예. 근데 아반떼도 얼마 샀어요?
아, 천삼백인가.
천삼백에 샀는데 선생님 십오 년식 씨엘, 저 뭐야, 벤츠 씨엘 육십삼 에이엠지를 사백팔십만 원 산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아, 시승차라고, 그게 헨다 쪽, 네,
아, 그러니까 시승차가, 선생님, 바닷물에 다섯 번 빠지고 삼 토막 나도 세 토막 나도 예, 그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, 선생님.
네.
그 씨엘 육십삼 에이엠지가 이, 내가 알기로는 신차 금액이 이억이 넘어가는 차인데, 아니 희승 할아버지라도 그 금액이 나오겠어요, 선생님?
그렇죠. 네. 그래서 혹시 화- 그 사- 대표님한테 한번 확인 한번 해보려고.
근데 이런 거 정말 저 밥 먹- 지금, 지금 밥 먹었는데 얹힐 것 같아요, 선생님.
아니, 그런 허위 매물을 왜 그렇게 그 광고를 하지?
선생님 같은 분 꼬셔갖고 사기치려고 그러겠죠. 맞잖아요.
아, 그럼,
그러니까 저하고, 저하고 거래가 있었다며요.
네.
누님은 아반떼 샀는데 천삼백에 샀는데, 그럼 누님은 나한테 완전 눈탱이 맞은 거잖아요. 예? 아니 벤츠 저 십오 년식 팔천 킬로미터 씨엘 육십사 에이엠지가 사백팔십만 원이면은 누님 아반떼는 나는 순 날강도 도둑놈이잖아요, 제가 그러면.
아니, 그게 아니고, 이게 시승차라 싸게 나왔나.
아니 그러니까 시승차건 무슨 차건 싸게 나올 수가 있나요, 선생님?
시- 그 조수 때 오른쪽에 그 휀다를, 휀다가 그 불량이어서 그걸 교환했다 하더라고.
선생님 그 말도 안 돼요. 예, 그 사이트 어디서 봤어요?
시승차 구매, 매매.
예?
시승차 매매 이렇게 검색하니까 나오더라고요.
<laughs> 거기 전화번호 좀, 그 저, 거기 보면 전화번호 나와요? 문자 보내드려?
아니요, 아니요. 거기 그 시승, 시승차 매매하면은 그 나와요.
그, 거기 그니까 차주 선생님한테 얘기했던 놈, 그 전화번호 좀 저한테 찍어보세요.
네.
제가, 제가 통화 한번 해볼게요.
인천이라던데.
그러니까 인, 인천이래요?
네.
아, 인천이건 이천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, 그런 매물 보시면은 나중에 또 저랑 만나요.
네.
예, 또 나랑 거래까지 있던 분이 이렇게 또 하니까 또 당황스럽네 또 나는.
아니, 차를 바꿔야 되는데 작년에 일을 너무 못 해가지고 차는 바꿔야겠고.
예. 아, 근데 차를 바꿔야 되는데 사장님이 왜 씨엘 육십삼을 사세요, 근데? 지금,
아니, 좀 저렴한 거 찾다 보니까.
아, 참, 선생님, 그게 어떻게 저렴한 차예요, 선생님.
예.
우리나라 최고가의 차인데, 그 차가.
근데 사백팔십이라길래.
사백팔십만 원이면 제가 봐서 살 수 있는 거는 저 올뉴모닝 한 십삼, 사 년씩밖에 못 사요.
아니, 그 팔천 킬로인데 왜 그렇게 내놨지?
선생님, 몇 번 얘기했잖아요, 선생님. 답답하게 왜 그러세요? 선생님 같은 분, 귀 얇은 분들 속이려고 하는 거잖아요.
그럼 만약에 내가 그 지금 대전인데 인천으로 올라갔어요.
네.
그럼 그 매물이 없다는 거예요?
아니죠. 선생님 같은 분 오시-, 오시면요. 아, 호구 오셨구나 하고, 그 문신판 애들이나 아니면 몸 좋은 애들 나와가지고 선생님 앞에서 침 뱉고 협박하고 해서 다른 차 사겠죠. 똥차로. 비싸게.
그럼 그 차는 안 팔고?
팔-, 그 차를, 그 차를 팔겠어요? 그 차, 그 차를 팔면 지네가, 예? 한 일억 넘게 꼬라박아야 되는데? 선생님, 그게 정말 팔천 킬로미터라면요. 시세가 일억이 넘어가요. 일억이. 지금 자꾸 제가 이렇게 말하는데 자꾸 그 믿음이 가시는 거예요? 그쪽이?
아, 믿음이 가는 게 아니고 왜 그렇게 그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.
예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설명드렸잖아요. 사기치려고 그러는 거라고요.
알겠습니다.
정 궁금하면, 정 궁금하면 가보세요.
사장님, 사장님 그, 이, 그 차 지금 나온 거 거기, 거기서 한번 찾아볼게요.
선생님, 선생님, 정 궁금하면 가면 좋, 가도 상관없는데 저한테 도와달라는 말은 하지 마세요.
네.
도와주지 않을 거니까요. 아셨죠?
<laughs> 안 갈 거예요.
<laughs> 전화 끊겠습니다.
네.